안녕하세요 여러분, 캘리포니아 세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태닝 로션 기억하시죠? 그걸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그 태닝 로션을 쓴 지 한 세 번 정도 제가 썼거든요. 근데 지금 눈으로 봐도 조금 이렇게 제 스킨이 dark해진 것 같기는 해요. 그런가요? <laughs> 제가 요즘에 운동하고 막 다이어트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몸이 탄력이 있어 보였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셀프 태닝 로션을 막 찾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찾은 태닝 로션이 이 Jergens Natural Glow였습니다. 요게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또 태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 태닝 한 번도 안 해본 입문자용으로 딱이겠다 싶었거든요. 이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어, 실패해도 괜찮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이걸 써보면서 저한테는 좀 안 맞았어요. 첫 번째로는 이 향이 너무 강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얼어서 아, 이게 아주 강한 샴푸 냄새거든요. 아주 강한 샴푸 냄새. 몸에 바르면 지속적으로 계속 그렇게 나는 향이라서 굉장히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더라고요. 막 속도 약간 미식거리는 것 같고. 또 제가 이걸 바르기 시작하면서 피부가 막 가렵고, 그리고 얼굴에는 안 발랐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몸 만지고 터치를 해서 그런 건지 얼굴이 막 이렇게 빨개지고 가렵고 약간 이게 얼굴이 이렇게 각질이 막 이렇게 뻐덩뻐덩한 각질이 막 생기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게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는 어, 쓰지 못하고 중단을 했어요. 근데 제가 한두 번 정도 쓰면서 컬러는 굉장히 약간 아주 natural하게 dark해지는 그런 느낌은 들었거든요. 이거 맞으시는 분들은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저는 fair to medium을 산 거예요. 이 fair to medium을 살 게 아니라 medium to tan을 사야 정말 이렇게 그을린 듯한 그런 피부가 나오는데, 저는 fair to medium을 사가지고 정말 natural glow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쓰기 편하고 로션 타입이고 이렇게 하얗게 돼 있어서 뭐 옷에 묻거나 뭐 샤워를 했을 때 뭐 갈색 물이 나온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었거든요. 그때가 제가 클로이팅 운동을 할 때였어요. 첫 번째 이 주, 이 주 운동을 할 때 안 맞으니까 저는 그냥 포기를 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좀 있다가 최근에 들어서 다시 아, 좀 다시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다. 성분 좋은 걸로 알러지가 안 생기게. 그래서 찾은 게 Beauty by Earth라는 제품입니다.
Organic하고 뭐 natural한 성분으로 굉장히 좀 알려진 그런 셀프 태닝 로션이고요. 그리고 아마존의 리뷰도 굉장히 좋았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성분이었거든요. 성분이었고 그 향기, 향기가 너무 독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이거는 향기가 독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열어보면 그냥 은은한 코코넛 향이 살짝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지금 발랐고요. 네, 제가 이거 어떻게 바르고 또 어떻게 각질 제거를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태닝 로션을 바르는 장갑인데 이 장갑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장갑은 까칠까칠한 게 약간 수세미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이게 각질 제거용이라고 합니다. 태닝 로션 바르기 전에 각질을 제거해야지 잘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이걸 써보도록 하고요. 요거는 조그만 게 얼굴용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걸 이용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샤워하고 왔거든요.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이 제형이 굉장히 되게 촉촉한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기름기도 들어있는 것 같고 굉장히 촉촉하고, 그래서 어, 저는 제 스킨이 지금 굉장히 좀 드라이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번을 발랐고요. 어, 영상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laughs> 보이지가 않죠? 근데 사진을 놓고 딱 비교해보면 전체적으로 조금 스킨 컬러가 dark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리는 정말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Before and after가 달라요. 그리고 제가 바로 전에 찍은 영상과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차이가 보이죠?
제가 이걸 써보면서 좋은 점과 나쁜 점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product이 가장 좋았던 점이 어, 향기가 세지 않았어요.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음, 그냥 아, 향기 되게 좋네. 이렇게 보면 이 로션 타입이라서 이게 뭐 꾸덕꾸덕하거나 아니면 흘러내리거나 이러지 않아요. 아주 적당한 로션의 그 물기라서 바르기가 또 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컬러도 이렇게 흰색이에요. 그래서 뭐 옷에 이렇게 묻거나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어떤 리뷰에는 이렇게 묻어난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조금 dark한 옷을 입으시고 어, 요걸 바르시는 게 좋죠. 근데 저는 묻어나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그냥 막 썼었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성분이 되게 좋잖아요. 성분이 좋으니까 전혀 알러지가 저한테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좀 만족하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잘 발라야 돼요. 이게 이렇게 로션처럼 하얀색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바르다 보면 내가 어딜 발랐지? 그리고 이게 굉장히 금방 흡수가 돼요. 얼룩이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그런 게 생기는 거죠. 슬렁슬렁 바르면 안 되고요. 정말 세심하게 이렇게 이 부분, 모든 부분을 다 채워주시고 이 팔이 끝났으면 그 다음 부분을 또 다 끝내시고 이런 식으로 기억을 잘 하셔서 바르셔야 돼요. 굉장히 꼼꼼하게 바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실수한 게 이 팔꿈치, 지금 특히 지금 제가 운동을 해서 여기가 원래 조금 dark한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태닝 로션을 발라서 더 dark해졌죠. <laughs> 근데 여기나 이런 손목, 지금 보면 이렇게 무릎이라던가 이런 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뼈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요거 바르시기 전에 로션을 바르고 그리고 이걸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얇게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 그걸 모르고 그냥 여기도 똑같이 발랐어요. 그러니까 dark한 부분이 더 dark해졌죠. 그리고 발목 뼈도 이렇게 그렇고 발도 이렇게 얼룩덜룩해졌어요. 뼈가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는 부분에 제가 이렇게 세심하게 바르지 않고 또 거기다가 또 많은 양이 그쪽에 묻어서 그런 건지 제가 태닝 로션을 바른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막 나는 거예요. <laughs> 잘못 바른 것 같은. 그러니까 그런 거에 주의를 하시면서 바르셔야 됩니다. 코코넛 향기가 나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한 세네 시간이 지나면 이 향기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어떤 향기가 나냐면 약간 그 풀 냄새? 바르는 풀 있죠? 그런 향이 납니다. 그치만 저는 향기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대로 괜찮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좋은 향기가, 코코넛 향기, 처음에 그 향기가 계속 나지는 않기 때문에 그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장갑 같이 샀잖아요. 아, 이게 너무 이 로션을 다 흡수를 해서 내 몸에 흡수되는 로션이 적을 거란 그런 생각이 <laughs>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라텍스 장갑 같은 거, 좀 약간 보들보들한 장갑을 구입하셔가지고 요즘에 집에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장 보러 갈 때 끼시는 그런 장갑 있죠? 보들보들한 거. 그걸 끼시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꼭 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어, 장갑을 한쪽 손에만 장갑을 끼고 이렇게 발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제가 저도 모르게 여기를 이렇게 발랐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까매졌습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물이 들었어요. <laughs> 하지만 안 보이지만 손에 묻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싫으시면 뭐 바르시고 나서 곧바로 비누로 꼭 씻어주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내추럴하고, 어, 향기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바르는지 그 방법을 제대로 알았다면 훨씬 더 컬러가 예쁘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제가 이걸 계속 쓰면서 어떻게 체인지가 되는지 한번 계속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예뻐지는 거는 부지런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세 번 바르면서 요것도 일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또 발라야 되죠. 저녁에 또 샤워하고 또 발라야 되죠. 말려야 되죠.
네, 여러분 예뻐지려고 하면은 이게 부지런해져야 돼요. 일이 끝도 한도 없어요. <laughs> 먹는 거 케어해야 되죠? 운동 열심히 해야 되죠? 요런 것도 발라줘야 되죠? 화장도 해줘야 되죠? 머리도 해야 되죠? 정말 예뻐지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이걸 쓰면서 느낀 게, 아, 더 부지런해져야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